사천공항은 군공항이다 보니 공군 조종사 훈련 장소로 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카이가 개발 중인 시제기도 함께 사용하다 보니 소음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인근 마을은 국가에서 하는 일이라서 그동안 참고 지냈지만 이젠 한계에 다다랐다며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강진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천공항 인근 초등학교 폐교부지. 인근 마을 이장들이 비행기 소음 피해를 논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전화 통화도 안 될 정도고 창문 떨리는 건 뭐 당연한 거고 뭐 일부 보면은 벽 금도 좀 가고 막 그런 게 상당히 심각합니다.
정부에서 하는 거니까 저희들이 뭐 그리 해도 또 참고 이랬는데 그래도 이 워낙 KF-21은 너무 소음이 커도 크니까 정말 그 참기 힘들 정도로 그렇게 소음이 심할 정도입니다.
민원이 심해진 건 차세대 전투기 KF-21 시제기의 시험 비행부터입니다. 쌍발 엔진을 가진 KF-21은 그간 전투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소음이 상당합니다. 카이는 2022년 7월부터 시작해 지난해 시험 비행 1000회를 넘겼습니다. 2026년 중순까지 시험 비행은 계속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소음 피해 보상은 막막합니다. 2022년부터 시행된 군소음보상법은 군용 비행장에서 발생한 소음 피해에 대해 보상할 수 있는 근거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음을 유발하는 대상은 군에서 사용하는 군용 항공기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KF-21 시제기가 국가 자산이 맞지만 아직 군에서 도입하지 않은 만큼 군용기로는 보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주민들이 체감하는 소음도도 대폭 늘어난 상태인데 지금 관련 법에서는 이 시제기를 군용 비행기로 분류를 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지금 그에 따른 소음도가 반영이 안 돼서 지금 피해 지원을 못 해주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군은 5년마다 군공항 소음 피해를 조사하는데 올해부터 관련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현행 법대로라면 조사 대상에서 KF-21 시제기는 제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때문에 하루빨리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제기는 군용기로 보지 않기 때문에 보상에서 제외된다는 이거 법 개정이 좀 시급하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역구 국회의원과 아니면 저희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에 제가 이야기를 해서라도 법 개정이 빠른 시간에 조속히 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인 소음 피해 보상을 위해선 방사청과 카이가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SCS 강진성입니다.